한국어처럼 진짜 많이 쓰는 외래어, 영어 단어 오십 가지. 집안일, 운동할 때 틀어놓고 흘려듣기만 해도 생활에 도움되는 배우는 지혜. 좋아요 버튼, 구독을 누르시면 배우는 지혜 채널의 유용한 정보를 자주 보실 수 있어요. 오늘도 멋지게 시작해봅시다. 프리미엄, 고급, 높은 품질 또는 추가 비용. 아웃소싱, 외부 업체에 맡기는 것. 시너지, 함께할 때 더 큰 효과. 멘토, 조언해주는 선배, 지도자. 멘티, 멘토에게 배우는 사람, 후배. 코칭, 지도, 조언, 능력 향상, 도와주는 활동. Asset, 자산, 가진 것. 솔루션, 해결 방법, 제품 또는 서비스. 벤치마킹, 잘하는 곳 따라 배우기. 옵션, 선택할 수 있는 항목. 레이아웃, 배치, 구성 방식. 밸런스, 균형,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음. 팬덤, 열성적인 팬 집단. 인플루언서, 영향력 있는 사람, 주로 SNS. Creative, 창의적인, 독창적인. Follow, 따라가기, 관심 갖기, SNS 등. 시뮬레이션, 가상체험, 실제처럼 흉내내기. 리서치, 조사, 알아보기. 트래픽, 방문자 수. 타깃, 목표, 대상. 랜덤, 무작위, 아무 순서 없이. 콘텐츠, 내용물, 영상, 글 등 정보 요소. 캠페인, 활동, 홍보, 운동. 버전, 형태, 종류, 업데이트된 내용. PR, 홍보 활동. PPL, 간접 광고. CEO, 최고 경영자, 회사 대표. 미디어, 매체, 뉴스나 콘텐츠 전달 수단. 콜라보, 협업, 함께 작업함. 오퍼, 제안, 할인 등 제공하는 것. 케미, 궁합, 잘 맞는 느낌. 브랜딩, 브랜드 만들기, 이미지 구축. 모멘텀, 탄력, 기세. 데이터, 정보, 수치. 포스팅, 글이나 사진 올리기. Insight, 통찰, 중요한 깨달음. Legacy, 유산, 오래된 방식이나 결과. Base, 기반, 기초가 되는 것. 디테일, 세부 사항, 작은 부분까지. 알고리즘, 문제 해결 공식, 계산 규칙. AI, 인공지능, 사람처럼 생각하는 컴퓨터 기술.
빌런, 나쁜 사람. 뷰티, 미용, 아름다움 관련. Challenge, 도전, 특정한 활동 따라하기. Negative, 부정적인, 좋지 않은. Flex, 자랑하다, 과시하다. Reference, 참고자료, 비교할 예시. 스펙, 사양, 조건, 능력. 로열티, 충성도 또는 저작권료. 한 번으로는 잘 기억에 안 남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기억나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해 안 가는 단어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또는 설명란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멋지게 가봅시다. 좋아요 버튼, 구독을 누르시면 배우는 지혜 채널의 유용한 정보를 자주 보실 수 있어요. 프리미엄, 고급, 높은 품질 또는 추가 비용. 아웃소싱, 외부 업체에 맡기는 것. 시너지, 함께할 때 더 큰 효과. 멘토, 조언해주는 선배, 지도자. 멘티, 멘토에게 배우는 사람, 후배. 코칭, 지도, 조언, 능력 향상, 도와주는 활동. Asset, 자산, 가진 것. 솔루션, 해결 방법, 제품 또는 서비스. 벤치마킹, 잘하는 곳 따라 배우기. 옵션, 선택할 수 있는 항목. 레이아웃, 배치, 구성 방식. 밸런스, 균형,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음. 팬덤, 열성적인 팬 집단. 인플루언서, 영향력 있는 사람, 주로 SNS. Creative, 창의적인, 독창적인. Follow, 따라가기, 관심 갖기, SNS 등. 시뮬레이션, 가상체험, 실제처럼 흉내내기. 리서치, 조사, 알아보기. 트래픽, 방문자 수. 타깃, 목표, 대상. 랜덤, 무작위, 아무 순서 없이. 콘텐츠, 내용물, 영상, 글 등 정보 요소. 캠페인, 활동, 홍보, 운동. 버전, 형태, 종류, 업데이트된 내용. PR, 홍보 활동. PPL, 간접 광고. CEO, 최고 경영자, 회사 대표. 미디어, 매체, 뉴스나 콘텐츠 전달 수단. 콜라보, 협업, 함께 작업함. 오퍼, 제안, 할인 등 제공하는 것. 케미, 궁합, 잘 맞는 느낌. 브랜딩, 브랜드 만들기, 이미지 구축. 모멘텀, 탄력, 기세.
데이터, 정보, 수치. 포스팅, 글이나 사진 올리기. Insight, 통찰, 중요한 깨달음. Legacy, 유산, 오래된 방식이나 결과. Base, 기반, 기초가 되는 것. 디테일, 세부 사항, 작은 부분까지. 알고리즘, 문제 해결 공식, 계산 규칙. AI, 인공지능, 사람처럼 생각하는 컴퓨터 기술. 빌런, 나쁜 사람. 뷰티, 미용, 아름다움 관련. Challenge, 도전, 특정한 활동 따라하기. Negative, 부정적인, 좋지 않은. Flex, 자랑하다, 과시하다. Reference, 참고자료, 비교할 예시. 스펙, 사양, 조건, 능력. 로열티, 충성도 또는 저작권료. 좋아요 버튼, 구독을 누르시면 배우는 지혜 채널의 유용한 정보를 자주 보실 수 있어요.